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왜 참 잘 왔을까요? 오늘이 복된 주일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 모인 성도님들, 오늘 하루 복을 누리면서 살고 계신가요? 지금 열심히 살아오고 있는데 오늘뿐만이 아니라 이 우리의 살아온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누리면서 살고 계십니까? 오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복을 누리며 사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물건에는 가격이 매겨져 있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어진 그 물건들도 소비자들에게 판매하기 위한 가격이 책정이 돼 있어요. 그것만 있습니까? 그냥 제가 집에서 열심히 뜨개질을 한다. 그것도 다 금액을 매겨서 판매를 하기도 해요. 이 세상에 값이 매겨지지 않는 것들은 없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었기 때문에 가격이 책정이 될까요? 아니, 누군가가 사용했기 때문에 가격이 책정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나에게는 아무런 값어치가 없는 물건일지라도 다른 누군가에게는 그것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값어치 있는 그런 물건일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아무런 값어치가 없지만, 가치가 없지만 다른 누군가에게 커다란 가치가 있는 그 물건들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릴 것은 베리스토어라는 플랫폼인데 기부경매 플랫폼입니다. 여기에는 유명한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들이 사용하고 있었던 것들을, 소장하고 있었던 것들을 기부로 받아서 그것을 판매해서 좋은 일에 사용하는 그런 곳입니다. 여기에는 아무나 물건을 출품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펜이 있는데 이 펜을 그 사람들에게 제가 기부하겠습니다. 이걸 판매해서 이것을 좋은 일에 써주십시오 하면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무런 값어치도 없는 것을 왜 가져올까? 라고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제가 여기에서 이걸 경매에 붙이겠습니다. 그러면은 성도님들은 이거 사시겠습니까? <laughs> 네, 아무런 값어치가 없죠. 근데 이 펜이, 제가 넣었지만 이 펜이 만약 대통령이 사용한 펜이라고 하면, 아니면 요즘에 연예인들 BTS가 유명하더라고요. BTS 멤버 중에 하나가 이것을 사용했고, 그리고 여기다가 뭔가 사인을 해서 기부한다고 하면 사시겠습니까? 안 사세요? 젊은이들은 <laughs> 중고등학생들은 그거 하나 사려고 돈을 많이 가지고 올 것 같습니다. 이것처럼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가치 없어서 그냥 쳐다도 보지 않는, 그냥 제발 좀 가져주세요라고 이야기해도 나는 필요 없어요 라고 이야기할 만한 그 물건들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가치 있고 값이 나가고 억만금을 줘서라도 구입해야 할 그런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가 사용했느냐에 따라서 그것들이 값어치가 매겨집니다. 이처럼 사람들은 어떤 물건에 값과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어떤 값이 나가는 물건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는 아무런 의미 없는 그런 물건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이것이 억만금을 줘서라도 꼭 구입해야 할 진짜 가치 있는 물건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는 어떤 소중한 것이 있을까요? 우리에게는 어떤 값어치가 있는, 값이 나가는, 억만금을 줘서라도 꼭 사야만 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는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이런 질문을 했다고 생각해 보면 우리는 어떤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어떤 사람은 가족이 소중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돈과 명예, 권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신념이 가장 중요하다고, 신념을 위해서는 내 목숨까지도 내놓을 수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가진 지식, 지혜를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이야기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중요한 가치로 생각해야 될 것, 그게 무엇입니까? 복음입니다. 이 복음이라는 단어를 국어사전에서 찾아보면 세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쁜 소식, 구원의 기쁜 소식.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예수님에 의한 인간의 구원의 길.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의 생애와 교훈을 기록한 네 가지의 성서, 복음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 기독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복음은 절대 변하지 않는 가치이며 우리가 항상 생각하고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문제입니다. 복음이 제외된 기독교 신앙은 더 이상 기독교 신앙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복음은 가장 중요한 기초이고 근본이며 기독교 신앙의 모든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온전한 복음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바로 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다른 복음은 없으며 어떤 사람들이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한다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진정한 의미의 복음이 무엇인지 알아가고 깨닫고 그 진정한 복음을 누리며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복음이 가장 기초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복음에 대하여 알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일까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뭐라고 대답하실 겁니까? 우리는 단순히 예수님이라고 대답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학자들에게 질문한다면 이들은 어떤 대답을 하게 될까요? 구약시대부터 있었던 그 메시아 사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부터 시작해서 왜 예수님이 메시아인가, 그리스도인가에 대해서 차근차근 역사적 사실이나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던 이 사도 바울의, 아니 사도 바울이래요. 제가 죄송합니다. 사도 베드로의, 수제자 베드로의 그 고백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예수님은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단순하게 고백하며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리스도시고 메시아이신지 잘 모릅니다. 단지 유월절의 어린 양과 같이 자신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분이시라고 단순하게 생각합니다. 이 단순한 이야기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며 복음입니다. 그리스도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크리스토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히브리어 메시아라는 단어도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의 선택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들, 즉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특히 구약 성경에서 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들을 찾아보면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바로 왕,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에게 왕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고통받고 힘들어하고 다른 주변의 민족들에 맞서 싸워야 되는데 하나 되지 못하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왕을 달라고, 자신들에게 왕을 선택해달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사무엘을 통하여 사울, 첫 번째 왕이었던 사울 왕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음으로써 하나님이 선택하셨습니다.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 오늘 오전에 다윗 목사님이 설교하실 때, 말씀을 전하실 때 기름 부음 받았던 다윗, 두 번째 왕이었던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 그리고 선지자들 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이들이 다 이 기름 부음을 받았던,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는 불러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꿔왔습니다. 유대인들만의 왕국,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그 나라가 이 세상에 세워지기를 바랬습니다.
지금까지 다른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많은 억압도 받고 수모도 당하면서 자신들이 이런 삶을 사는 이유가 자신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던 그 유대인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기름 부음 받은 그 메시아로 인해 자신들을 이 억압받고 있는 곳에서 해방시켜 줄 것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가장 존경하는 다윗이 그 주변 왕국들을 점령해 강력한 왕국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통치하실 그 나라도 이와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실 그 나라의 왕, 기대하고 고대했던 그 크리스토스가 바로 예수님이라 생각했고, 제자들의 한 어머니였죠. 자신들의 아들들을 그 자신 예수님의 좌편에 우편에 각각 하나씩 앉혀달라고 요구하기까지 했습니다. 인간이 생각했던 크리스토스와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이 크리스토스는 분명하게 달랐습니다. 억압받고 누군가에게 지배를 받는 상황 속에서 자신들을 그 현실에서 구해줄 그 크리스토스를 찾고 있었던 인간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죄와 사망, 질병과 절망으로부터 고통받고 있었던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 자유케 하기 위한 그 구원자로서의 크리스토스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하나뿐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고, 이 아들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자신을 희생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인간이 생각했던 크리스토스로 본다면 실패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크리스토스의 관점으로 바라본다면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그 목적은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다 이루신 그 크리스토스의 삶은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복음서에서 기록된 그 예수님의 삶을 살펴보면 인간의 생각과는 정반대의 삶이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인간이 추구하는 돈, 권력, 명예 그런 것들을 추구하기보다 가난한 사람들, 사회적 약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과 함께 하셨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나라 복음을 전해주셨고 병든 자를 고치시며 죽은 자도 살려주셨습니다. 수많은 제자들을 두셨고 수많은 이적과 기적을 일으키시며 깊은 시름과 절망에 빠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단지 이런 예수님을 믿고 의지할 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발자취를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곳에 모였으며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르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는 이곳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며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행하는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은 절대 변하지 않는 가치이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사랑으로 세상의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느 계명이 가장 크냐라는 이 질문하는 한 율법사의 질문에 우리에게 두 개의 계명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그 복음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가난하고 병든 자들, 사회적 약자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입니다. 이런 복음의 핵심을 놓쳐버린 사람들, 그리스도의 은혜로 부름받아 교회 공동체로 모였지만 불러주신 이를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던 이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 오늘 편지에서 사도 바울의 그 책망을 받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그 복음의 핵심인 사랑과 은혜를 잊어버리고 다른 복음을 전하고 믿는 이들을 향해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을 전하면 그 저주를 받을 것이라 사도 바울은 말하기까지 합니다. 과학에는 수많은 이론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이론에는 규칙도 있고 정의도 있고 결과물 또한 존재합니다. 이것은 절대 변하지 않을 거야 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지만 수많은 과학적 이론들은 절대 변하지 않는 것들은 없습니다. 절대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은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과학적 이론 영원할 것 같죠? 근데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수없이 많은 이론들이 생겨났다가 없어지고 생겨났다가 없어지고를 계속해서 반복되어 왔습니다. 지금은 영원할 것 같은 그 과학적 이론이 나중에 가서는 또 새로운 이론들이 나옴과 동시에 그것 기존에 있었던 것은 다 사라져버리고 새로운 이론들로 대체되는 게 이 과학 이론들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의 이 성도들을 변질시킨 이 다른 복음, 다른 것이 아닌 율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완전하게 하신 것에서 그 떠나 불완전한 율법으로 다시 되돌아갔고 이것이 기독교의 신앙이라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율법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데 도움을 주며 하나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 지켜 행하라 말씀하셨던 그런 법이었고 이것을 보다 잘 지키기 위해서 세분화하여 정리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율법의 행위만을 강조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불완전하고 오류도 많았던 이 율법을 예수님께서 오셔서 완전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것을 계속 붙잡고 있을 필요도 없었고 행위를 강조해서 이것을 꼭 지켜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행위만을 강조하는 필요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이 신앙의 모습은 율법을 지키기 위한 그 행위를 강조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젖어 사는 삶입니다. 율법을 통한 정죄가 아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보듬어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다른 사람을 율법으로 판단하고 정죄하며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도 이 율법의 잣대를 갖다 댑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율법의 행위를 통한 정죄보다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품어주는 삶, 바로 그리스도인 우리가 행해야 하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의 핵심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는 율법의 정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로 가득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율법의 정죄가 아닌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로 가득 넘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은 자신이 하고 싶은 말을 할 때 가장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가장 큰 기쁨과 행복한 그 감정을 느낍니다. 하나님은 어느 때에 기뻐하실까요? 아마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무엘상 15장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한 그 사울을 찾아간 사무엘이 사울을 책망하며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삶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통하여 율법의 행위보다 그리스도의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 말씀처럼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말하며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다른 번역 성경인 표준 새번역에서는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리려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의 환심을 사려 하고 있습니까? 내가 아직도 사람의 환심을 사려 하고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드려야 합니다. 사람의 환심을 사기 위한 노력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입니다. 10절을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닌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기보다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거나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거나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노력하지 않으셨습니다. 당시의 기득권 계층을 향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외치셨던 분이셨고, 성전에서 장사하는 이들의 가판을 뒤엎었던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을 책망하셨던 분이셨습니다. 돈이나 권력, 명예를 추구하기보다 가난한 이들을 돌보시고 소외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셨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모습으로 사셨던 분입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마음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뭔가요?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이따 응답 찬양으로 한 번 더 부를 텐데 제가 이야기도 하지 않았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과 어찌도 이렇게 찬양팀의 그 찬양이 어떻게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생각하며 추구해야 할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삶으로 고백해야 할 모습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보다 내가 우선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다 세상의 돈과 권력, 명예 이것들을 쫓는 삶을 살 때가 많습니다. 어떤 이들은 기독교적 가치와 세상의 가치 둘 다 쫓을 수 있고 둘 다 가질 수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이것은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있듯이 우리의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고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듯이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어 둘 중에 한 가지만을 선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무엇이 중요한가요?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사건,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님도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그 기쁨의 소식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 어느 곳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입니다.
사람의 기쁨이 되기보다 내 만족과 그 기쁨을 누리기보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